여러분 안녕.
안녕.
치앙마이 다시 돌아오고 1일차입니다.
살아있나요?
<laughs> 아니, 거기서 그 기본 experience 하는 2박 3일 동안은 몸이 진짜 몸 상태가 괜찮았거든요.
음.
뭐 어디 쑤시거나 한 데도 없고, 난 괜찮았어.
아, 진짜? 어.
근데 여기 와서 하루 자니까 지금 온몸이 두들겨 맞은 것처럼 너무 아파가지고 여독이 막 저는 좀 한 번에 몰려왔어요.
음.
그래서 오늘 좀 많이 자다가 어제 진짜 기절하듯 자가지고
아, 맞아, 맞아. 어제 너무 잘 잤어.
좀 자다가 저희는 일단 커피 한 잔 때리고 <laughs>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저희 묵는 숙소 바로 근처에 그 되게 유명한 바트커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거 한 잔 먹고 뭐 아침 겸 점심 먹고 오늘은 마사지를 꼭 받아야겠어.
받아야 해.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정말 마사지가 필요한 날이라 뭐 그렇게 해서 그냥 맛있는 거 먹고 마사지 받으면서 오늘 하루는 보내보려고 합니다.
안 그러면 죽어, 우리 다 지금. 응, 응.
일단 커피 조지러 가보겠습니다.
다 왔어?
오.
어. Thank you.
카푼카. 맛있게 생겼죠? 맛있어?
맛있어. 고소하다.
맛있다.
아, 아예 저기다가 빈을 따라주는구나. 맛있어.
저희 무껍 먹으러 왔습니다. 장렬하는 태양 아래. 와.
저희는 요 crispy pork large 사이즈로 하나 시킬 거고, 그다음에 닭 요거 하나 절반 시켜보려고 합니다.
짠! 와, 너무 시원해.
<laughs> 너무 자.
와.
Crispy pork 무껍. 얘는 옥수수 쏨땀. 먹어볼까?
뭘까요?
짜란.
소스 한번 좀.
와, 빨리 먹어볼래? 와,
와.
진짜 맛있다.
야, 그동안 먹은 로스트 포크 다 뭐지?
그니까,
꽤 많이 먹었는데, 말레이시아에서 나? 여기서도 여행 갔을 때도 먹어봤는데.
맞아, 맞아.
우와. 얘는 뭐야?
먹는 거. 와,
장난 아니네. 돌아버렸네.
저희 말레이시아에서 유명하다는 로스트 포크집도 진짜 많이 가보고 태국에서도 먹어봤거든요? 근데 여기 가장 맛있어요. 네, 겉에가 바삭한데 약간 뻣뻣한 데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냥 딱 진짜 좋게 바삭하고 그리고 안쪽은 또 촉촉해요.
맞아, 맞아,
원래 바깥이 너무 바삭하니까 안쪽이 드라이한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안에가 진짜 촉촉하고 그리고 간도 너무 맛있어. 뭐 안 찍어도 그냥 이것만으로 너무 맛있어.
먹어도 맛있어,
진짜 맛있다. 뭐야. <laughs>
뭐야.
닭도 나왔습니다. 로스트 치킨. 응, 어. 닭도 먹어볼게요.
닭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엄청 부드럽고. 우와.
SP가 나, 여기가 나?
어디? 난 여기.
SP, 전화. 아, 그래.
저는 말레이시아에서도 로스트 포크를 막 찾아 먹는 그건 아니었거든요. 그냥 윤호가 먹으면
좀 거드는 정도.
같이 뭐 맛있게 먹는 정도? 근데 진짜 맛있어.
Sorry. It's okay, it's okay.
It's okay. <laughs>
Thank you.
여기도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이러니까 맨날 갈 때 되면 울어.
4일밖에 안 남았는데.
너무 맛있다.
이거 고수야?
너무 맛있는데?
아.
응. 코코넛 과육이 씹혀. 이게 그 코코넛 크림 자체에서도 코코넛 맛이 나는데 아래에 그 코코넛 과육 있잖아요. 젤리 같은 그 과육이 씹혀요. 진짜 코코넛 그 자체. <laughs> 맛있고 여기 아메리카노는 산미 없는 고소한 아메리카노입니다. 맛있다. 오늘은 여기서 마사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앙마이에서 좀 자주 보이는 그런 프랜차이즈 마사지 샵인 것 같아요. 하이모. 아니, 태국 그 위스키 같은 거 궁금해서 liquor shop 찾았는데 핵 local local. 가보자. 일단 텐도가 있고
ยกภูมิใจ ไทย สิ คุยกับพรรค
리전시도 있다.
อัน
ทำไมน้องยังจะย้ำอยู่กับคุณสรยุทธ์ช่วย บอกน้องหน่อยสิ เนี่ยผมก็บอกว่าในทาง การเมืองเนี่ย ก็มันมีหลาย ครั้งหลายหนคุณสรยุทธ์เล่าไปถึงสมัย อาจารย์เสนีสิท่านก็ไป เสียงข้างมากก็ไม่ได้เป็น
อัน นี่ 580 385 นี่ 360 นี่
아, 예.
รัฐบาล
1325
저희는 야시장에 와봤습니다.
이렇게 생겼네?
일단 하나 팁.
일단 하나. 오. 망고 sticky rice도 있고. 아, 여긴 뭐 이런 거 구워주는 건가?
아, 그래. 이거 여기 많았던 것 같다. 맞아, 맞아. 이거
꼬치도 있고.
닭고기 같은데?
그러네. 닭꼬치 같다. 무핑도 있고요. 카오카오. It's okay.
이렇게 파네.
아, soup이 있고 stir fry가 있고.
stir fry가.
아, 그리고 뭐 pork랑 beef 이렇게 해서 선택하는 건가 봐. 그래서 그냥 stir fry 해주는 건가 봐. 네, 요거랑 그다음에 요거 시켰어요. 저희 지금 야시장 왔는데 이 얼음컵을 사온 이유는 조금 후에. 얼음컵은 세븐에서 이거 큰 거에 9밧이에요. 이거 얼음 사왔고 소세지 2개 샀고 지금 여기서 뭐 음식 하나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거 나오면 같이 먹을 건데 <laughs> 얼음컵 산 이유는 이것 때문에. 저희 리젠씨 같이 먹어보려고요.
산날 바로 먹어버리죠?
유후. 요렇게.
냄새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어.
근데 편의점에서는 한 군데도 못 봤는데 뭐 liquor shop 같은 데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보시죠.
그리고 요걸로 좀 이렇게 하라고 갖고 왔어.
아, 그래. 열심히 산다.
<laughs> 리젠씨 한번 니트로 먹어봅시다.
이거 왜 인기 많은지 알겠다.
엄청 부드럽네.
이거 왜 인기 많은지. 가격 대비 엄청 부드럽네.
오, 이게 원래 어쨌든 좀 저렴한 거는 되게 날카롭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부드러워요.
아, 이거 얼음 타서 막 먹으면 술렁술렁 들어가겠는데?
야, 근데 이거 가격 대비 진짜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얼음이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러자. 아니, 편의점에서 그 음료수 팔잖아요. 근데 옆에 얼음 살 수 있는 게 따로 있고 얼음 세 종류 있어요.
세 종류?
작은 컵, 큰 컵, 그리고 비닐봉지.
아,
비닐봉지에 이 얼음 비닐이 있어.
비닐봉지는 뭐야?
거기다 채워가는 거야. 많이 살 거면.
아,
그래서 편의점에서 그 음료에 파는 얼음 그냥 아이스만 따로 팔아요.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이거 맛있겠다.
믹서가 있으면 난리 나겠다 이거 진짜.
맛있다.
믹서가 있으면 난리 나겠어.
아, 이거 왜 인기 많은지 알겠다. 이 가격에 이런 부드러운 맛을 주는.
태국 누구 왔다 갔다 하면 샘송 좀 사달라고 하는데 근데 이거는 그거 훨씬 부드럽네.
그러니까, 그러네.
비싼 이유가 있네 그거보다는.
그러네. 소세지를 먹어보겠습니다. 비싼 소세지랑 이런 떡갈비 같은.
아, 떡갈비 같은 거.
이렇게 하나씩 샀어요.
내가 이거 좋아할 거 아는구나.
그렇지. 하나는 너의 취향으로 골라봤지.
얘도 조금 비싼 그거야.
비싼 그거야? 오, 나왔다. 어떤 한 가게에 막 줄을 서 있는 거예요. 번호표 해주고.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시켜봤습니다. 배추랑
뭔가 중식 볶음 같은 느낌이다.
맞아. 중국식 볶음 느낌이에요. 아, 면은 되게 조금 들어있고.
아니, 좋은데?
응, 그러니까 나도 맛있는데? 술이랑 먹기 너무.
그러니까. 아, 이거 버미첼리가 들어가 있구나.
좋은걸?
야, 이거 온 보람이 있는 맛이다.
그러니까. 아니, 저희 옛날에 치앙마이에서 그냥 길거리에 그 프라이드 아이스크림을 파는 거예요. 그걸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걔가 자리를 옮긴 거예요. 그래서 와봤는데 가게를 냈다.
가게를 냈네.
<laughs> 그거 진짜 맛있었거든요.
야, 우와.
와, 대박. 야, 먹고 가자. <laughs> 와, 그냥 한번 궁금해서 와봤는데 어머, 저거는 그냥 그대로 있고 가게를 냈네.
그러니까.
귀여워. 야, 너무 귀엽다. 아, 고양이. 귀여워.
먹어, 먹어, 먹어. 두 개 먹어야겠어.
그래, 두 개 먹자. 너 뭐 먹을 거야?
난 바닐라.
난 그린 티.
그린 티?
어허.
뭐 뭘 먹어?
<laughs> 와.
음.
이거 30밧이라니.
맛있다.